Very sweet.
음. Oh, this so good.
It's good. Yeah, that's why I told you I like it.
이거, 나 이거 주는 거 너무 좋아, 지금. 빵 주는 거 너무 미쳤다.
너무 많은데?
한번 먹어봐요.
하지만 화이팅, 화이팅 하시죠.
화이팅. 저 위가 늘어났어요, 여기 와가지고. 오. 와, 진짜 잘 탄다.
오.
애들이랑 스케이트 타고 카페 갔다가 내일 졸업이라서 나눠줄 초콜릿 좀 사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. 비가 조금 오네요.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 아, 초콜릿 좀 비쌌지만 그래도 친구들도 마지막 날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편지 쓰기 전에 제가 한 달, 음, 학원 다녀본 후기. 음, 뭔가 딱 밸런스가 좋았다? 근데 좀 비싸긴 해요, 확실히. 세부 두 달에 그 도미토리 이 인실, 이 인실 쓰고 쓰리 meal 포함이죠, 완전. 그랬는데 두 달에 거의 한 백팔십에서 뭐 deposit 이런 거 하면 한 이백 정도 였던 것 같거든요. 아, 심지어 거기는 완전 이십사 시간 거기 지내는 거잖아요. 그리고 수업도 아홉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 몇 분까지. 어, 맨투맨 있고 그룹 수업 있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 가격이었는데 여기는 여덟 시 반에서 한 시까지 여기에 뭐 삼십오 분 정도 lunch 시간 있고 일 교시, 이 교시만 하는데도 제가 백사십 얼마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여기가 비싸요. 진짜 어쩔 수가 없는. 그렇다면 음, 수업은 어떻냐면 일단 일 교시는 저 아카데미 수업이었고 이 교시는 listening 그룹 수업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일단 선생님이 엄청 처음에는 되게 strict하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와, 이런 참스승을 진짜 참스승이 어디 있냐. 나중에는 룸, 그 classmate들이랑 진짜 많이 말했어요. 왜냐면 그냥 만약에 absent을 해요. 그러면 솔직히 선생님들 상관 안 하잖아요. 여기는 co-op을 하려면 막 아이 쓰리까지 레벨이 돼야 뭐 조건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이게 거기 가기까지 계속 못 가면 계속 가- 같은 수업을 들어야 되니까 뭔가 그런 게 돈을 쓰는 일이니까 선생님이 막 애들 깨워, 깨워서 막 등교시키고 <laughs> 그렇게 pay가 또 여기도 많지 않대요. 근데 맨날 맨날 수업, 시험이 있어요. 맨날 맨날 <laughs> 시험이 있는데 선생님이 맨날 맨날 집 가서 그거 채점을 해오시는 거예요. 다른 선생님이었으면 솔직히 수업 시간에 시험 보고 너네 자율학습해라, 나 이거 채점하겠다 하고 하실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선생님은 끝까지 수업 진도 다 나가시고 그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으세요. 그래서 맨날 맨날 homework가 있지만 이런 선생님 있나 싶어요. 그냥 진짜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열 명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진짜 할애가 많이 되는 건데 아, 점수 조금 부끄러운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, 진짜 아무튼 그런 세심함이 진짜 대박. 좀 멋지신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좀 가, 그나마 소정의 선물을 좀 드리고자. 근데 이거 조금 헤이가 조금 선생님한테 헤이 해도 되나 싶은 거. 근데 아무튼 좋으신 분이었다. 그래서 확실히 이분한테 배우면 돈이 아깝지 않은 느낌. 그리고 두 번째 수업은 listening 수업인데 listening이 그냥 저희 막 listening 수업은 저희가 웬만하면 이렇게 들으면 뭐, 뭐 이렇게 빈칸 채우고 그런 걸로 거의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뭐 그런 거 할 때도 있지만 거의 이제 토픽을 주세요. 그 살짝 논의할 수, 논의할 만한 토픽을 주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, 인터뷰. 뭐 너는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? 하면 걔가 이렇게 말하면 그거를 문장으로 만들어서 쓰는 거야. 그게 listening 수업. 그럼 이건 조금 더 캐주얼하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애들이랑 얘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좋았다. 응, 그랬습니다. 한 달은 확실히 좀 짧은데 짧은데 또 긴 거 있죠. 다닐 때는 하, 막 한 시간씩 가, 한 시간 조금씩 넘게 막 가야 되니까 좀 그런 게 힘들었지만 음, 나쁘지 않았다. 여기 그래서 막 육 개월, 팔 개월씩 하는 애들도 있대요. 그럼 레벨이 조금씩 오르겠죠. 근데 뭐 여기서 사실 저도 뭔가 영어 실력을 늘린다기보다는 그냥 애들 만나고 조금 더 캐나다에 빨리 적응하려고만 간 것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로 생각하면 한 달 나쁘지 않다. 근데 다만 와서 한 달은 적응하고 아니면 이 주는 적응하고 그 다음에 듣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저는 오자마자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시차 적응 때문에 아, 너무 힘든 거예요. 시차 적응도 해야 되는데 학원도 가야 돼. 근데 시차 적응하느냐고 한 네 시까지 활동 있다가 다섯 시 살짝 잠들어. 그럼 진짜 피곤한 거야. 아무튼 그런 이슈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바로 하는 것보다 여기서 한 이 주 정도 조금 집에서 홈스테이에서 조금 시차 적응 좀 하다가 그 다음에 가는 걸 추천드린다. 네. 그래서 친구들도 많이 어쨌든 만났고 그래서 뭐 나름 좋은 선택이었어요. 뷔페인가요? 대박이죠. 와, oh my god. 음, 맛있어. 밤 맛이 나, 밤. 진짜.
이거 어제 일본 마트 갔는데 친구가 추천이라고 해서 먹어주려고요. 딱 비 오는 날에 집에서 여유를 즐기면서 커피랑 먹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또이분. <laughs> 아, 여러분. 어, 지금 열 시 조금 넘었고요. 머리를 어제 안 말리고 잤더니 이렇게 됐어요. 오늘은 조금 춥다. 일어났는데 조금 쌀쌀해서 이거 입었거든요. 근데 웬만하면 진짜 안 추운데 오늘 좀 온도가 더 내려갔나? 근데 이거 진짜 빵이 너무 탐스럽게 <laughs> 생겨가지고, 아, 사실 빵 많은데 이거 하나면 되겠는데? 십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. 진짜 맛있겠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짜잔.
음.